안녕하세요. 4학년 친구들. 인천의 생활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1단원의 작은 2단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에요. 촌락과 도시의 사람들이 어떻게 도움을 주고받는지 교류의 모습을 알아봅시다. 인천의 생활 교과서는 104쪽에서 109쪽이에요. 인천의 촌락과 도시 사람들은 어떻게 도움을 주고받을까요? 선생님은 지금 도시에 살고 있지만 촌락 생활을 여러 차례 체험했어요. 도시 사람들이 촌락 생활 체험하는 모습 볼까요? 자, 강화도에 있는 농원에서 밤줍기 체험을 하면서 이렇게나 많은 밤을 줍기도 했고요. 강화도 동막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저수지에서 썰매도 타보았어요. 포도농장에서 포도 따기 체험도 하고 얼음낚시 체험장이나 바다에서 낚시 체험을 해보기도 했지요. 여러분은 촌락에서 어떤 체험을 해보았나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인천에서 할 수 있는 촌락 체험 활동을 소개해 볼게요. 교과서는 104쪽에서 105쪽이에요. 먼저 강화도, 달빛 동화마을, 용두레 마을, 화문석 마을, 도레미 마을, 행복나들이 부름마을, 강화도에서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이번에는 어촌 체험을 하러 가봅시다. 세어도 어촌체험마을, 선재 어촌체험마을, 영암 어촌체험마을, 포내 어촌체험마을, 큰무리 어촌체험마을, 영흥 용담 갯벌 체험마을까지 어촌의 매력에 푹 빠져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인천의 촌락에서는 농촌과 어촌의 체험을 할 수도 있고요. 고구마, 쌀, 화문석, 순무김치 같은 특산물을 이용한 체험도 즐길 수 있답니다. 다음 사진은 촌락의 깨끗한 자연환경에서 여유로운 체험을 했던 모습이에요. 강화도 고려산, 강화도 석모도 민머루 해수욕장, 강화도 하모동천 야영지, 보기만 해도 여유가 느껴져요.
와, 이번엔 진달래 축제네요. 무의도 춤축제, 강화 고려인삼 축제, 강화 마니산 개천 대축제. 촌락에서는 자연환경이나 특산물을 활용한 축제를 열어서 소득을 올리기도 해요. 그럼 도시 사람들은 이런 축제를 즐기며 그 촌락에 있는 식당, 상점, 숙박시설을 이용하면서 촌락의 경제에 도움을 주기도 하지요. 이번에는 반대로 촌락 사람들이 도시를 찾는 모습을 알아볼게요. 도시에 있는 공공기관, 편의시설, 문화시설, 병원시설 등을 이용하게 되면서 도시의 경제에도 도움을 주게 되는 모습이에요. 오늘 우리는 도시 사람들이 촌락에 방문해서 체험하면서 경제에 도움을 주는 모습, 촌락 사람들이 도시에 방문해서 도움을 주는 모습을 살펴봤어요. 이것으로 인천의 생활 공부를 마칩니다.